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미디어 콘텐츠 전공 19학번 김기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미디어 콘텐츠 전공 2학번 임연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미디어 콘텐츠 전공 2학번 김성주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언론방송융합 미디어 전공 19학번 김대원입니다. 근데 코로나 때문에 거의 대학생활 안 하셨잖아요.
저요? 야무지게 했는데.
제가 느낀 1학년 때 꿀팁은 1학년 때 서포터즈나 대외활동 진짜 많이 해라가 꿀팁인 것 같아요. 점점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입은 무거워지고 지갑은 가벼워지고 맡는 일도 점점 더 무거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1학년 때 본인의 스펙을 쌓을 수 있는 일들을 하면 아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반대로 스펙은 하나도 쌓지 않았는데요. 1학년 때 저는 좀 동아리 활동을 좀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중앙 동아리 특히. 거기서 좀 타과 사람들을 많이 알았던 게 좀 저는 좋은 학교 생활이었던 것 같아요.
타과생 많이 하면 과팅도 많이 했겠네.
네? 제가 그 오르막길을 좀 싫어해요. 그래서 최대한 오르막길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 목적지가 좀 산학협력관이나 아니면 일송아트홀이다 싶으면 정문에서 도서관을 이용해서 2층 정도는 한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용할 수 있거든요.
대학 본부 1층으로 들어가서 3층으로 내리면 바로 앞에 이제 저희 카페가 있는 산학협력관과 일송아트홀이 보이는데 그쪽 길도 네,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일송아트홀 지하 1층에서 장비 대여실을 들르셔가지고 장비 신청서랑 여러 가지 서류를 작성하신 다음에 빌리시면 됩니다. 다만 지도 교수님의 서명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빌리기 전날이나 그 이전에 미리 교수님께 말씀을 드린 다음에 서명을 받아놓고 장비를 빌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본부 옆에 건물에 미디어스쿨 행정실이 있거든요. 네, 스쿨 교학팀이 있는데 거기 가가지고 허락받은 내역을 보여주면 도장을 그냥 찍어주세요.
과 시설이면 카페. 일단 카페 이용 시간은 저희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그쵸?
추가로 금요일은 오후 3시까지. 다만 카페에서 이용을 하실 때 반드시 출입 명부를 작성해 주셔야 돼요. 그거 중요해요.
사실 뭐 미디어스쿨 학생들이라고 하면 이런 것들이 제일 크니까 많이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고 개인적으로. 그리고 시설도 엄청 좋아요. 그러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면 이제 저를 만날 수 있다는 점.
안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저희 도서관 이번에 새로 리모델링을 한번 했습니다. 4층 컴퓨터 만지던 그곳이 약간 C스퀘어라고 해서 좀 토론도 가능하고 안에 편집실도 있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C스퀘어 좀 많이 이용하셨으면 좋겠고,
일단 저는 공부를 못 해가지고 진짜 학점을 신입생 때부터 계속 노느라고.
저도 공부는 잘 안 해가지고 저번 학기 4.0이었는데
학점 몇 점이야? 배신자.
<laughs> 아니, 아니,
배신자.
공부하는 꿀장소를 얘기했다면 전 약간 시간 때우기 좋은, 바람 쐬기 좋은 장소는 이제 CLC 1층에 음악 감상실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음악 감상하셔도 되고 뭐 휴대폰 하셔도 되고 쉬기 좋게 좀 환경이 되어 있어서 저는 거기도 좀 좋은 것 같고, 그 이제 CLC에서 본부로 올라가는 오르막길 쪽에 텔레토비 동산이라고 거기에 벤치가 한 2개 정도 있는데 이제 거기서 노래 딱 들으면서 팔짱 딱 끼고 하늘을 보면서 네네, 시크 도도녀 컨셉을 충실하게 좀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장소거든요.
아, 약간 시크 도도녀 컨셉.
약간 저만의 꿀 장소긴 했는데 혹시 많이 가보셨나요?
네, 뭐 좀 우울할 때?
혼자요?
저는 그냥 집을 갑니다.
주로 공강일 때 뭐 하는?
전 이제 CLC 1층에 책상과 의자가 좀 많아요, 1층에.
맞지, 맞지.
거기서 과제를 하거나 유튜브 보거나.
과제를 한다고?
네.
난 너가 과제를 한 걸 본 적이 없는데?
늘 그렇긴 해요.
<laughs>
거기서도 팔짱을 끼고 천장을 <laughs> 바라봐서
비상제. 두 번째 MT.
비상제 진짜 꼭 한번 해보셔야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2학기 때 가장 큰 행사는 비상제거든요. 그래서 안 하면 주변 사람 다 하고 있는데 나만 안 한다? 약간 좀 그 부분에서 과에 대한 소속감이 좀 덜 느껴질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고,
경험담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MT를 1학년 때 한 5번 정도를 갔어. 너무 재밌어.
음.
그래서 MT는 진짜 꼭 추천하고 대신에 학점을 망칠 수가 있다. 저처럼.
교수님이랑 친해지는 법 일단 1단계는 수업을 잘 들어야 됩니다. 수업을 진짜 열심히 듣고
강의실 맨 앞에 계시면 됩니다. 강의실 맨 앞에 이렇게 책상이 있어요. 의자를 앞으로 밀고
그래서 앞자리 앉으시나요?
안 앉지.
음.
교수님이랑 좀 장난도 많이 쳐야 돼. 이게 은근히 교수님들이 장난치는 거 기대하고 있거든. 나 같은 경우는 이제 교수님 와서 처음에 질문을 해. 왜 들었냐? 그러면 이제 앞에는 저는 기자가 꿈이어서 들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는 앞에서 저는 잘생긴 교수님 있다 해서 왔습니다 그랬더니 친구 이름 뭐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교수님이랑 좀 친해가지고 좀 얘기도 많이 텄었고, 시나리오 발표하는데 앞에서 막 연기했거든. 나 막 앞에서 막 눈물 연기하고 뭐 그러니까 <laughs> 교수님이 머릿속에 기억에 남았는지 날 좀 기억 자주 해주시더라고.
울면 된다.
울면 된다.
아, 저 우영야식. 이거는 진짜 그 무엇도 따라올 수 없는. 맛도 좋고 가격도 싸고. 아니야, 안 와봤으면 조금. <laughs>
미안, 나 갈게. 갈게. 어.
닭우동이랑 돼지고기 김치찜. 사실 저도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먹어봤는데 양도 많고 가격도 싸서 굉장히 그냥 후루룩 먹기 좋은 곳.
한림대 학생이라면 누구나 다 알 곳이긴 한데 전 아리랑 떡볶이를 좀 많이 좋아합니다. 치즈밥.
놀랍게도 나 아리랑 떡볶이 한 번도 안 가봤어.
데리고 가줄게요.
그날 약속이 있어가지고 제가
아, 언젠지도 안 정했는데.
시크 도도남이니까.
아, 저는 카페에 대한 얘기는 안 나온 것 같아서 이제 교동초 쪽에 오늘 산책인가? 라는 카페가 있어요. 근데 거기가 되게 예쁘고 인테리어도 되게 좋고 공부하기도 좋고 거기 그리고 약간 브런치 같이 음식 같은 것도 팔거든요. 그런 것도 먹으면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그 병원 쪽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카페 다인이라고 하나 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 그 닭갈비 골목 그쪽에 있는데 거기 알밤 라떼가 또 유명하거든요. 또 저희 이과 교수님이신 시문 교수님이 20년째 가고 있는 유명한 카페라 한 번쯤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왜 다들 웃으세요? 최소 성적이라고 하면 저 정도는 해도 되지 않을까. 무난하게 중간이니까.
3.5 정도?
저한테 남는 수업이 있어야 전 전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진짜 나한테 남는 수업 하고 싶다 힘들어도 이게 내가 공부하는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할 만한 수업이라면 뉴스 작성 기초, 시문 교수님 수업, 그리고 영상 시나리오 작법, 이 두 개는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너무 저한테 스스로도 많이 남아서 이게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지금 듣고 있는 영상 제작 입문. 이게 카메라 다루는 법도 알려주시고 편집하는 법도 약간씩 알려주시고 그러면서 구도랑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알려주셔가지고 그리고 좀 딱 입문자한테 맞게끔.
교양을 얘기하자면 합창이 그렇게 꿀 강의거든요. 이제 노래만 열심히 부르면 페논페여가지고 무조건 패스를 받을 수 있고 또 생통이라고 네, 생활 속의 통계학이 그렇게 꿀이라고 해서 들었는데 완전 꿀은 아닌 것 같고 좀 꾸준함이 좀 필요한 꿀이다.
맞지.
꾸준함만 좀 잘 해주시면 점수도 따기 쉽고 꿀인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이거 아니야.
알람 설정 <laughs> 댓글까지.
<laughs>
<laughs> 끝.